할렐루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일 절, 이 절, 두 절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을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어, 세상에 노력 없이 없어지는 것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논리를 우리의 신앙 생활에 관해서도 어, 신앙의 여정에도 어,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신실한 신앙을 갖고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힘써야 할 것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본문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안식으로 당신의 이 백성들, 자녀들을 초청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이 안식에 들어가는 일에 실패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실패에서 우리는 어, 배워야 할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 기자는 약속된 안식에 이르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여기서 안식은 우리가 바로 생각해야 될 수 있듯이 최종적인 어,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맺은 그 관계성에 관해서, 하나님의 은총으로 얻은 그 구원에 관해서 스스로를 속이거나 속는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구원받았다라고 믿지만 실상은 아닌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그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어서 우리가 가타부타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는 없는 거지만 분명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으로 분별해낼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될 때에 오래 믿어도 여전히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도 전혀 없고 삶의 변화가 조금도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 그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참된 안식에 들어가는 유일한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안식을 설명하면서 출애굽 일 세대의 실패를 언급합니다. 어, 그들은 영원한 안식의 상징이 되는 가나안 땅을 어, 허락받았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린 잘 압니다. 약속의 땅을 허락받았는데 하나님의 선민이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메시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어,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생명의 말씀을 어, 자신들의 어, 믿음과 어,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좀 방심하고 허술한 태도를 지녀왔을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니 너무나도 당연하게 어, 구원받으리라는 안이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 삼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말이죠. 어, 경고의 말씀이죠. 어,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한 상황을 복음을 어, 들은 자들에게 적용시켜서 복음을 들었음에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두려운 마음을 가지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가나안 땅을 정탐한 열두 명의 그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분의 신실하심을 소개하고 나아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들의 말에 동조하지 않고 약속을, 약속을 불신하는 열 명의 이야기에, 그 현실의 이야기에 동조해 버립니다. 그들이 믿은 것은 하나님의 약속보다 자신들의 경험과 사람들의 말들, 눈으로 보는 것을 더 신뢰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보기에는 가나안 사람들은 강하고 거대하게 보인 반면에 자신들은 메뚜기처럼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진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 중심에는 하나님 말씀이 없었기에 인간적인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우리는 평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 신앙을 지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구절들은 현재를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경고로 다가옵니다. 우리들의 가정과 직장에 내재된 여러 문제들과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크리스찬의 시선들이 어, 정말 우리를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불신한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을 경험할 수 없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문제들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매 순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영원한 안식의 기쁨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말씀을 들은 이야기로 끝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개인적인 믿음으로 그것이 옮겨져야, 그렇게 반응해야, 그 말씀에 순종해야 진정한 어, 안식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최종 구원받기를 더욱 열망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히브리서 기자는 나아가 시편 구십오 편의 안식을 설명하면서 그 의미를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창조로 확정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 이 땅에서의 안식이 최초의 안식에 기초해서 어, 어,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안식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순종이 안식의 초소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결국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믿음으로 말씀을 받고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의 발걸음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절대 우리가 그렇게 염원하는 안식은 허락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구원의 여정을 위해서 또 최종 구원을 위해서 그것을 우리가 굳이 구원을 단계로 나눈다면 성화의 구원에 해당되는 것이지요. 그 여정을 향해서 그 열망을 키워낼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식은요, 출애굽 사건을 배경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지만 오랜 후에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다시 오늘이라고 언급함을 보게 됩니다. 이를 보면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에 입성한 그것은 어, 상징이지 진정한 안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리고 그 땅에서 이루어질 안식은 결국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루어질 약속의 완성을 가리키는 어, 어, 예표일 뿐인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은 어, 어떤 의미에서는 그림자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안식, 진정한 안식이 아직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림자, 그 그림자, 여러분이 지니고 있는 그 가나안 땅, 염원하는 그 가나안 땅을 붙들고 그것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영원한 안식을 또한 사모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졌고 장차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안식을 기대하고 어, 사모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노래입니다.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남아 있도다. 우리도 영원한 안식을 사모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 주님이 이미 그 안식의 처소에 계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뒤에 것을 생각하지 말고 앞에 있는 이 최종 안식을 향하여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에서부터 어, 천국 생활, 그 하나님 나라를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정말 하늘 어딘가에 어, 그 천국의 어, 그 자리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은 어, 온 어느 곳에든 다스리시는 모든 곳 무소부재하신 분이신 줄로 우리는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이 곧 천국이 될 수 있다라는 어, 또 우리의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렇다 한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곳에서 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지만 그것을 어, 자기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고 어, 진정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어, 약속 가까이에 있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매우 안타까운 일이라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실 약속 안에서만 참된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마음들을, 그 생각들을 오늘 정리하셔서 두려운 마음으로 다시금 안식을, 주님이 허락하실 최종 안식을 사모하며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말씀에 순종하는 약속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최종 안식, 어, 그 하나님 나라로 초청하셨습니다. 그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약속하셨는데, 아, 우리는 그 말씀을 어, 온전히 붙들, 붙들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음을 어, 발견합니다. 어, 실패한 우리 일 세대들을 기억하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며 어, 나의 경험과 또 나의 또, 어, 생각들, 또 다 세상의 말들, 우리를 압박하는 어, 세상의 평가들, 아, 그것에 우리의 믿음이 뒤흔들리고 하나님을 불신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참된 안식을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 최종 안식의 그 어, 구원의 자리에 어, 하나님 나라에 초청함 받은 그런 어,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너무나도 부족해서 우리는 세상의 것을 바라보며 또 어, 이 땅에 부족한 것을 바라봄을 통해서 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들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어, 최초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그 확신으로 나아갔는데 그 확신으로 충분하다며 이 땅에서의 삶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가운데에 머물러 있다면 어, 다시 한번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어, 최종 승리를 위해, 최종 구원을 위해 정말 그 땅에서 어, 하나님과 함께할 그 시간들을 소망하며 어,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최선을 다해 그 성화의 어, 믿음의 여정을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허락하실 주님의 어, 최종 안식에 참여할 수 있는 어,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육체의 가시로, 그리고 삶의 문제들로, 또 그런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 신앙에서 멀어지고 있는 이들, 어, 구원받았지만 그 확신이 있지만 아, 그 삶을 성화의 삶으로 하나님과 힘있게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는 그들이 어, 다시 한번 주님의 회복과 어, 안식의 초청으로 다시 한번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회복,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위로와 평안으로 그들을 붙잡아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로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들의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어, 연약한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떤 육체의 어려움으로, 고통으로, 그리고 삶의 아, 뭉그러진 어떤 상황으로 인하여서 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시간들이 정말 좀 어, 거리가 생기고 또 드물어지고 또 하나님을 향한 불신으로 아버지 그 시간들이 메꿔지고 있다면, 채워지고 있다면 주님 다시 한번 모든 것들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 곁으로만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온전하게 붙들고 계실 줄 믿습니다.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또 아버지 치유가 있게 하시고 나음이 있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아버지 고통에서의 자유가 어려움에서의 해답과 해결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놀라운 소망으로 그리고 나아갈 방향으로 저들의 삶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오늘 히브리서 기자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가슴속 깊이 새기기 원합니다. 그리고 어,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가장 먼저 받았고 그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여정을 나아갔는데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저들의 실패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도 허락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초청이 늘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한데, 아, 우리가 그것이 진정한 확신으로 붙들고 나아가는 거지, 것인지 스스로를 속이며 어, 하나님의 구원이 틀림이 없다라고 이해하고 있는지 또 돌아보길 원합니다. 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초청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다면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 순종의 삶을 어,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고백과 그 믿음과 우리의 생활이 결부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 성화의 아, 그 단계 속에서 어, 정말 힘있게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서 최종 주님의 아, 구원의 초청에 아, 그 안식에 아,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연약한 모든 삶의 환경 속에 있는 이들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셔서 고통과 또 피 흘림과 또 자유하지 못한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나음을 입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어, 삶의 고통과 어떤 외로움과 문제들과 어떤 그런 상황들로 인하여서 뭉그러진 어떤 어떤 시간들로 인하여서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을 불신하며 나아가고 있다면 주님 저들을 만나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이 어, 고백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지시면 모든 것이 나음을 입고 회복되어질 수 있음을 고백하며 그렇게 하나님께서 매 순간의 안식에 초청하고 최종 안식으로의 시간 가운데도 초청하고 계시는 그 은혜의 힘임은 어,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만져주실 것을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안식을 누리며 또 전하며 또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정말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